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예, 여기 십자가의 도는 사람을 구원하는 복음을 말합니다. 육신의 병으로부터 구원하는 것이 복음이 아닙니다. 또한 가난으로부터 구원하는 것도 복음이 아닙니다. 사회를 정화시키는 것도 복음이 아닙니다. 바로 죄로부터 구원하는 십자가의 도가 진짜 복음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죄로부터 인간을 구원하는 것이 진정한 의미의 구원인데 그 일을 위해서는 반드시 십자가의 대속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구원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히게 내어주셨고 그 결과 죄를 영원히 사해 주심으로 구원의 복음을 완성하셨습니다. 십자가에, 십자가가 빠진 복음은 참된 복음이 아닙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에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자신이 전해받고 전하는 복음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밝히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에 보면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완성하신 십자가의 도만이 참된 복음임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도를 받는 자와 받지 않는 자의 결과는 어떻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까? 십팔 절에 다시 보시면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하셨죠. 바로 십자가의 도를 앞에 두고 멸망하는 자들이 있고 구원을 얻는 자들이 있을 것을 말씀한 것입니다.
구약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불뱀에 물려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을 구원할 치료책은 유일하게 장대에 달린 놋뱀밖에 없었습니다. 장대에 달린 놋뱀을 쳐다보지 않은 사람은 독이 퍼져나가면서 그대로 죽었고, 놋뱀을 쳐다본 사람은 독이 제거되고 살아났습니다. 오늘날에도 죄로 인해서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해결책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멸망하게 되고, 받아들이는 사람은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내 죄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일세. 예, 십자가의 복음의 향기가 어떤 사람에게는 사망의 냄새가 되고 어떤 사람에게는 생명아, 생명, 생명의 냄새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는 심판이요, 믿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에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왜 멸망하는 자들은 십자가의 도를 받아들이지 않았을까요? 바로 미련하게 보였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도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라고 말씀한 것처럼 멸망하는 자들은 십자가의 도가 거리끼며 또 미련하게 보였습니다. 표적만 보여주기를 원했던 유대인이 볼 때에 십자가의 도는 거리끼는 것이었습니다. 자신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믿는 것은 그들의 양심에 대단히 거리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끝까지 십자가의 도를 배척함으로 멸망을 당했던 것입니다. 또한 세상 지혜를 구하는 헬라인이 볼 때 십자가의 도는 미련하게 보인 것입니다. 십자가의 가장 나약한 모습으로 죽은 예수가 그리스도가 된다는 것은 그들의 머리로는 도무지 이해가 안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도 십자가의 도를 배척함으로 멸망을 당했던 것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구원을 얻는 사람에게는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능력이 되었습니다. 자신들이 지은 죄로 인해 지옥에 갈 수밖에 없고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었던 사람들을 십자가의 도가 구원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창조한 것도 큰 능력이지만은 죄를 완전히 사해 주시고 지옥에서 구원해 주신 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최고의 능력인 것입니다. 또한 십자가의 도를 통해 구원하시기로 계획하신 지혜는 인간의 지혜를 초월한 최고의 지혜인 것입니다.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구원을 요청할 때 십자가의 도는 실제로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지혜요, 또 하나님의 능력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는 오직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에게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주 귀중한 피로다 라는 찬송이 있듯이 십자가의 도만이 인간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가장 큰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